안녕하세요, 집드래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앞에 보이는 건물입니다. 보시다시피 일 층 요식업 매장과 지하 노래방은 성업 중에 있습니다. 그 위로는 사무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서로 영업시간이 거의 겹치지 않아서 세입자들 간에 불편함이 있었던 적은 없다고 하네요. 건물 측면엔 허가받은 주차 공간 다섯 대가 있습니다. 내부를 살펴보기 전에 위치 특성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역삼역 바로 옆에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도맵 기준 도보 삼 분이지만 걸음이 빠른 분들은 이 분도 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역세권이라는 특징도 있지만 강남역, 언주역, 선릉역 어느 방향에서도 차량, 대중교통 모두 편리하게 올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위치가 너무 좋아서 더 설명드릴 게 없네요. 물건 정보 빠르게 살펴보고 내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칠십삼 평입니다. 구십구 년 팔월에 사용 승인 받았으며 지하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쌓아 올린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백십억, 이 층 제외, 현재 보증금은 일억 오천, 월세는 관리비 포함 약 천사백오십만 원가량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대출 내역을 비롯한 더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 층 입구입니다. 광고회사 사무실에서 사 층, 오 층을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음과 디자인을 모두 신경 쓴 듯한 문이 특히나 눈에 띄네요. 내려가 보면 삼 층은 두피 모발 관련 뷰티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을 중심으로 벽면을 디자인하고 조명을 설치해 놨는데 분위기가 확 사네요. 창문은 블럭 형태로 제작되어 있고 중간 네 개 창을 열고 닫을 수 있어 환기 걱정도 없어 보입니다. 이 층에도 사무실 공간이 있습니다. 위층과는 다르게 사무실 입구 맞은편 문으로 나가보면 외부 공간이 있습니다. 사무실에 계시는 분들이 잠시 바람 쐬면서 리프레시 하시기 딱 좋아 보입니다. 실내에 보관하기 애매한 청소도구와 같은 물품들을 보관하기에도 좋아 보이네요. 회사를 운영하고 다니는 세입자분들 입장에선 이러한 공간이 건물 내에 있다는 게 하나의 매력 포인트라고 충분히 느낄 수 있겠습니다. 일 층으로 내려가는 길엔 마찬가지로 환기가 가능한 창이 있고 일 층 요식업 매장의 뒷문이 보입니다. 화장실이 실내에 있기 때문에 굳이 사용할 일은 없어 보이네요. 밖으로 나가면 곧바로 주차 공간 다섯 대가 보입니다. 가장 뒤편에 한 대, 그 앞으로 순서대로 네 대를 댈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나름 카메라 무빙을 한 것인데 영상엔 그 의도가 전혀 담기지 않은 것 같습니다. 건물을 완전히 빠져나와 보이는 우측이 역삼역 기준 반대편 방향입니다.
건물 일 층 요식업장 입구 옆을 보면 지하 노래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별도의 출입문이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저희 매물이 참 괜찮다라고 생각한 포인트인데요. 보통 요식업장이나 유흥 매장이 있는 경우 건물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통로에 간판이나 홍보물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테고요. 하지만 저희 매물은 그렇지 않죠. 그 덕분에 위층을 사무실로 사용하고 계시는 세입자분들도 이러한 부분에서 오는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실 겁니다. 설명을 드리다 보니 벌써 역삼역에 도착해 가는데요. 건물 기준 좌측으로 나와서 좌회전한 뒤 곧바로 우회전하면 역삼역 대로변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